한 시간 기도, 성경 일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전도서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지혜는 성공에 유익하다. 누구나 성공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지만 모두가 성공하지는 않습니다. 성공하는 인생에는 원리가 있습니다. 성공하는 삶이 되려면 성공하는 원리를 배워야 하지요. 성공하는 원리는 무엇일까요? 철연장에 날을 가는 것과 같은 지혜를 가지는 겁니다. 십 절. 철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느니라. 아멘. 옛날에 나무를 할 때 철연장으로 하였지요. 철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을 다하여 수고하여도 많은 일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철연장을 가는 지혜가 있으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지요. 철연장이 무디어졌으면 하는 일을 멈추고 먼저 철연장을 가는 것이 지혜입니다. 철연장이 무디어졌음에도 무조건 쉬지 않고 힘을 다하여 일만 한다고 잘하는 것은 아니죠. 일을 효과적으로 잘하기 위해서는 무디어진 철연장을 가는 것처럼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합니다. 지혜는 철연장을 날카롭게 가는 것과 같습니다. 일을 효과적으로 잘하기 위해 준비하는 지혜는 인생 성공에 유익하죠. 인생 성공에 유익을 주는 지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째, 악취나는 것을 제거함이 인생 성공의 지혜입니다. 일 절이죠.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하느니라. 아무리 좋은 향기름이라도 죽어 썩어 냄새가 나는 파리들을 내버려 두면 결국 향기름을 버리게 됩니다. 향기름을 잘 사용하려면 죽은 파리를 제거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듭니다. 무딘 날을 가는 것처럼 죽은 파리와 같은 우매함을 제거함이 인생 성공의 지혜입니다. 우매함을 제거하지 못하면 사람을 만날 때도 우매한 말을 하고 길을 갈 때도 우매한 말을 하지요. 우매함을 제거함이 성공하는 지혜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나에게 있는 우매함을 점검하고 제거하면 성공하는 인생이 됩니다. 둘째, 위험한 것을 미리 방지함이 지혜입니다. 팔 절입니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성공하는 지혜는 위험 요소를 만들지도 않고 오히려 위험한 것을 미리 방지합니다.
다른 사람을 골탕 먹이기 위해 장난삼아 함정을 파는 것은 우매한 짓입니다. 언젠가는 자기도 자기가 판 함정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성공하는 지혜는 함정을 파지도 않고 오히려 누군가가 판 함정이 있다면 잘 메꾸어 다른 사람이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하지요. 게으른 사람은 담이 허물어질 때 다시 세우기가 귀찮아 아예 담을 허물어 버립니다. 담을 허물어 버리면 뱀에게 물릴 수 있거든요. 성공하는 지혜는 허물어지는 담을 견고케 하고 담이 없다면 미리 담을 세워 뱀에게 물리는 일을 방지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함정에 빠지기 전에 메꾸고 뱀에게 물리기 전에 울타리를 치듯이 성공하는 지혜는 위험한 것을 미리 방지하는 것입니다. 무딘 날을 갈듯이 악취가 나는 것을 제거하고 위험한 것을 방지함이 성공하는 지혜이죠. 성공하는 지혜를 가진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성공할 겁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무딘 날을 가는 지혜처럼 악취 나는 것을 제거하고 위험한 것을 미리 방지하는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볼 수 있는 눈, 들을 수 있는 귀, 방지할 수 있는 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성공에 유익한 지혜를 주소서. 둘째 주여 말씀 묵상이 문화가 되게 하소서. 찬송 이백팔십구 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말씀을 마음에 새깁시다. 힘이 됩니다. 아멘.